어서 먹어. 어, 속이 안 좋아. 병원에 데려가야겠어. 아기가 태어날 거야. 자리 잡으세요. 걱정 마세요. 다 됐어요. 아, 건강한 여자아이네요. 축하해요. 우와, 정말 멋져요. 거의 다 왔어요. 할 수 있어요. 계속하세요. 오, 여기도 여자아이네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앨리스, 너야? 저 부인이 둘 다 출산하셨어요. 잘 됐네. 다행이다. 사랑하는 아내를 볼 시간이야. 아, 케빈, 매일 당신이 그리워. 어? 또 보네? 그래, 난 여기서 일하니까. 기분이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만약을 대비해서 약은 꼭 드셔야 돼요. 네, 알겠어요. 앨리스, 제발 가지마. 내가 여기 있어, 자기. 아, 케빈, 우린 정말 행복했는데. 첫눈에 반했었고
아.
청혼까지 했어. 근데 결혼식에 왜 안 왔어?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데. 네가 도망친 걸 알기 전까진. 끔찍한 사람이야. 복수해주겠어? 어떻게 하는지 잘 알고 있지. 여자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이렇게 된다고. 그래, 완전 범죄야. 자, 딸을 만날 시간입니다. 어머, 귀엽구나, 애니. 예쁘다. 미안하지만 다른 부모님께 가야 돼. 두 분 딸 데려왔어요. 오, 앨리스 돌아왔구나. 자, 집에 가자. 다시 한번 감사해요. 정말 훌륭한 간호사였어요. 아하, 제 일일 뿐인걸요. 여보, 딸이 배고픈 것 같아. 자, 앨리스, 맛있게 먹어. 우리 딸 너무 귀엽지 않아? 깨끗이 씻자. 마음에 들 거야. 시작할 준비 됐니? 거품 좀 봐. 재밌지? 가자. 정말 정말 사랑해. 여보, 저녁 됐어. 앨리스도 음식 좋아하나 봐. 자, 이제 딸들은 잘 시간이야. 걱정 마, 애니. 우리가 돌봐줄게. 나는 육아의 전문가니까 안심해. 우선 장난감 많이 샀어. 우와, 좋아한다. 물론 최고의 음식만 먹일 거고. 분유 만들어볼게.
자, 다 됐어. 간다, 애니. 맛있게 먹어. <laughs> 우리 꽤 잘하네. 팩을 하는 건 어때, 아가? 걱정 마, 재밌을 거야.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자애가 될 거야. 나 믿어도 돼. 다 됐다. 이제 가장 행복한 시간. 예쁜 숙녀로 자라렴, 알았지? 돈을 아끼지 않을게. 어머, 너무 귀엽다. 혼자구나? 음, 그렇다면 내가 친구가 되어줄게. 저녁 시간이야. 어, 가요. 네가 제일 좋아하는 와플 오믈렛이야. 음, 맛있어요. 고마워요, 엄마. 이제 마음껏 뛰어놀아. 예, 최고야. 엄마, 아빠, 저 좀 봐요. 개인 수영장 멋져요. 아빠, 조심하는 게 좋을걸요? <laughs> 받아요. 애니, 잡아. 오, 진짜 잡았어. 예. 너무 귀엽다. 나랑 수영할래요? 그럼, 물론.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어, 저요. 얘야, 욕심내지 마. 한 번만 더요. 음, 맛있어. 오, 맛있어 보이는데? 당연히 그렇겠지. 저 쿠키 주세요. 뭐야, 내가 먼저 왔는데. 힘내, 친구. 부자 애들은 왜 항상 못됐을까? 가난한 애들은 왜 이렇게 웃겨? 왜 그러니, 얘야? 넌 누구니?
Hmm.
엄마, 나한테 못되게 굴었어. 믿을 수가 없네. 저기, 우리 둘만의 비밀로 하는 게 어때요?
Mhm.
그래, 그래요. 어, 의사 선생님, 시작된 것 같아요. 저도요, 도와주세요. 좋아요, 두 분 진정하세요. 둘 다 괜찮을 거예요. 이제 긴장 풀고 누워요. 제가 처리할게요. 축하해요. 두 분 모두 건강한 딸을 얻으셨네요. 어, 애슐리, 너 좀 봐. 드디어 만나서 반가워, 카일리. 잘했어요, 둘 다. 아, 드디어 집이다. 배고프지? 어서 먹어. 너무 귀엽다. 우유도 잊지 마. 자, 이제 동화 한 편 들려줄게. 옛날 옛적에. 좋아, 아가, 잘 시간이야.
야, 저기 좀 봐. 이상하게 생기지 않았어? 오, 장난 좀 칠까? 해보자. 아기도 아니잖아. 바보 같은 인형이야. 이런 loser. 아가 어딨어? 안 돼. 누가 딸을 납치했어. 아, 여기 있었구나. 이봐요. 내 아이 돌려줘요. 뭐 하는 거예요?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자, 두 분 약 먹을 시간이에요. 푹 쉬세요. 알았죠? 어, 찾았다. 집으로 가자. 누구야? 네 새 친구니? 너도 잘 돌봐줄게. 어, 아기 어디 갔어? 도와줘요. 납치범이 도망쳤어요. 이제 어떡하지? 왜 그러세요? 우리 딸들을 훔쳐갔어요. 경찰에 신고해야 돼. 얘들아, 도착했다. 저녁 먹을 시간이야. 걱정 마. 좋아할 거야.
Mm-hmm.
정말 착하구나. 이제 네 차례. 잘했어. 빨리 자러 가자. 알았지? 제발 도와주세요. 아이들을 납치했어요. 빨리 찾아야 돼요. 바로 갈게요. 어서 나가자. 좋아, 여기가 범죄 현장이죠? 어디 보자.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음, 제대로 가고 있는 것 같네요. 아하, 여기 있었구나. 여자애들 넘겨주세요. 하지만 제 딸들이에요. 아니야, 당신이 훔쳐갔잖아요. 데려갈 수 없어. 걱정 마, 내가 지켜줄게. 부인, 나오세요. 어떻게든 찾아낼 거예요. 절대 안 돼. 손들어. 진정하고 자수하세요. 걱정 마, 애슐리, 여기 있어. 조금만 참아, 카일리. 저 악당은 끝났어. 나 좀 내버려둬요. 나왔다. 제대로 혼내줄 시간이야. 애들이 엄마 원하는 거 안 보여? 우리 딸들이야. 돌려줘. 누가 좀 도와주지 않을래요? 그만 좀 해.
이제 죗값을 치르게 될 거야. 아주 오랫동안 말이에요. 딸들이 무사해서 다행이야. 다시는 다른 아이를 훔치지 못할 거야. 제발 그만. 어, 누구세요? 물러서세요. 위험한 범죄자를 상대 중이에요. 캐리는 범죄자가 아니에요. 방금 우리 아이들을 훔쳤어. 항상 이러지 않았어요. 캐리에게도 딸이 있었고 아이들을 정말 잘 돌봤었는데 끔찍한 일이 일어났어요. 불쌍한 몰리가 차 사고를 당했죠. 병원으로 급히 데려가서 의사들은 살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는데 하지만 살아남지 못했어요. 이 일로 캐린 정신 잃었고요. 이제 남은 건 낡은 인형뿐이에요. 그 인형이 자기 딸이라고 생각해요. 감옥에 가는 건 너무 과하다고요. 유감입니다. 좋아, 먹을 거 좀 갖다 줄게. 고마워요. 정말 맛있어요. 근데 내 딸은요? 걱정 마. 뭔가 생각해낼 거야. 이봐, 몰리 찾았어. 우리 생각이 짧았어요. 그냥 장난이었는데. 몰리, 돌아와서 정말 기뻐. 배고프겠지? 잘 돌봐줄 거라 믿어요, 캐리.
애슐리, 우리한테 와. 으, 저 여자애. 못되게 굴지 마. 가서 저녁 챙겨. 아무것도 없어요. 배고파요. 걱정 마. 뭔가 생각해낼게. 오늘은 야채 수프 먹을 거야. 어, 잠깐만, 도둑! 내 물건 훔칠 순 없어. 하지만 아이들이 굶어 죽을 거예요. 제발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이 여자가 물건을 훔치려 했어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잖아요. 이걸로 충분할까요?
Thank you.
아, 정말 감사해요. 좋아, 식료품 가져가세요. 하지만 다시는 그러지 마요. 하하, 오늘 음식을 좀 사왔어. 오, 맛있겠다. 엄마가 항상 널 돌봐줄 거야. 자, 얼른 먹어. 이봐요, 집에 있어요? 당장 집세 내세요. 내 돈 어디 있어? 여기요, 선생님. 봐주는 건 마지막이야. 또 돈 없어요?
애슐리, 울지 마. 그만해. 너한테 싫증나. 헤어질 때가 됐어. 그럴만하지. 아, 정말 멋진 저녁이야. 날씨가 완벽해. 자, 애슐리, 이제 안녕이야. 들었어, 마틴? 혼자니, 아가? 저거 아기야? 우리가 도와야 돼. 일어나렴, 얘들아. 훈련에 늦겠어. 먼저 아침밥 먹자. 예, 스케이트 좋아요. 응, 대신 아침이 먼저야. 둘 다 맛있게 먹어. 음, 맛있어. 좋아, 해보렴. 최선을 다해, 알겠지? 우와, 대단해. 으, 갑자기 몸이 안 좋아. 어디 아프니, 아가? 병원에 가야 돼. 저체온증인 것 같아요. 도와주세요, 선생님. 살려야 돼요. 음, 얼른 따뜻하게 해줄게. 괜찮아, 아가? 어디 보자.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오, 벌써 나아졌어요. 다행히 괜찮네, 아가. 다시 아프지 않도록 해. 좋아, 훈련 시간이다. 얘들아, 어딨니? 늦었어. 저희 타도 돼요? 오, 너도 타보고 싶어? 좋은 소식이네. 어서 신어봐. 하하, 준비가 됐어. 이제 가자. 하, 좋아. 온다. 시작해. 당장 멈춰. 사인해줄래? 우와, 뭐, 뭐 하는 거야? 그냥 교훈을 가르쳐주려고. 이게 우리가 연예인에 대해 생각하는 거지. 또 늦다니 말도 안 돼. 그들 없이는 촬영할 수가 없어. 어? 무슨 일이야? 오늘 공연은 취소해야겠어요. 우리 방송은 어쩌고. 제가 대신할게요. 응? 스케이트 타는 법 알아?
오, 대단한걸? 음, 재능 있네. 애슐리, 잘한다. 와, 정말 멋져. 정말 대단해. 언젠가 스타가 될 거야. 애슐리, 최고야. 사인해줄 수 있어? 가족이 없었다면 못했을 거예요. 정말 대단해. 말문이 막혀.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좋아, 엄마 아빠한테 돌아가자. 일 달러라도 주세요. 제발요. 어우, 불쌍해라. 여기 먹을 거 사요.
Thank you.
감사해요. 아, 난 너무 거지야. 더 이상은 아니지. 오, 친절하세요. 감사해요. 오늘이 행운의 날인가 봐. 어디 얼마나 부자인지 보자. 좋아, 바로 여기군. 준비됐든 안 됐든 간다. 하하, 제대로 된 집을 골랐어. 어, 거기 있구나, 꼬맹이들. 가자, 친구. 그들이 엄청난 몸값을 지불할 거야. 어? 나 어디인 거야? 내 범죄 소굴이지. 당연히. 도와줘! 구해주세요! 날 피할 순 없어. 어떻게든 널 잡을 거야. 야, 저리 가! 좋아, 이번엔 너가 이겼어. 아무도 없어요? 제발 도움이 필요해. 문 앞에 유명인이 있어. 범죄자한테 쫓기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물론이지. 들어와.
Thank you.
고마워요. 음, 뭐, 앉아있어. 마실 거 좀 가져다 줄게. 하하, 분명 마음에 들 거야.
Hmm.
소다 마셔, 아가. 소다, 너무 좋아. 하하, 속았어. 좋아, 얘들아. 우리 부자가 될 거야. 응? 애슐리 어딨지? 돈? 얼마? 어, 어디로 가져가야지? 엄마, 아빠, 애슐리를 구해야 돼요. 딸을 되찾으러 왔어. 어, 드디어. 어서 여기서 나가. 다시는 만나지 않길 바래. 계획이 잘 진행됐어. 어서 아가, 일어나. 엄마, 아빠, 오셨군요. 보고 싶었어요.
도시에 위험한 범죄자가 있어요.
음흠.
잡아야 돼. 자, 악당들아, 체포한다. 뭐? 왜? 어, 납치 때문에. 입 다물고 움직여. 새 집에 온 걸 환영해. 이번엔 정말 망쳤어, 얘들아. 어, 긴급 상황이 생겼나 봐. 어, 드디어.